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계단만 보면 무릎부터 아프고 겁나시는 분들 계신가요? 혹시 무릎이 시큰해서 몇 계단 오르기도 힘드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무릎을 다시 튼튼하게 만들어 계단 오르기가 한결 편해지는 쉽고 효과적인 하체 강화 운동 루틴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나이가 들면 계단 오르내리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질까요? 많은 시니어 분들이 무릎 통증 때문에 높은 계단을 피하게 됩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어르신 5분 중 1분 이상이 무릎 관절염을 겪는다는 조사도 있을 정도로 흔한 문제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계단은커녕 일상 걷기도 겁나시죠? 계단을 오르다 통증이 생기면 넘어질 위험까지 있어 더 움츠러들게 됩니다. 이렇듯 무릎 통증과 다리 힘 부족은 여러분의 활기찬 일상을 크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무릎이 약해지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질까요? 근육 감소가 큰 원인입니다. 사람은 40대 이후로 매년 근육이 줄어들어 80대에는 근육량이 절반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예전만 못해 다리에 힘이 빠지니 계단을 오를 때 체중을 지탱하기 어려워지는 거죠. 게다가 퇴행성 관절 변화로 무릎 연골이 닳고 약해지면 통증이 생겨 계단 오르기가 더 괴로워집니다. 운동 부족으로 평소 잘 안 쓰던 근육은 더 빨리 약해지고 그 결과 균형 감각까지 떨어져 넘어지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적절한 운동으로 근력을 다시 키우고 관절을 보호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계단 오르기가 쉬워지도록 도와주는 하체 근력 운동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인데요. 준비물은 미끄러지지 않는 의자 1개와 낮은 계단이나 발판, 그리고 안전을 위한 벽 또는 난간입니다. 잠시 후 소개할 3가지 운동을 각각 10번씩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한 세트씩만 하고 익숙해지면 2세트로 늘려보세요. 이 동작들은 물리치료 전문가들도 추천하는 운동으로 하체 근력과 균형감을 길러줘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수월해지도록 도와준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시작해볼까요? 아래 3가지 동작을 순서대로 함께 해봐요. 첫 번째, 의자 앉았다 일어서기. 안정된 의자를 준비해주세요. 의자에 깊숙이 기대지 말고 앞쪽에 걸터 앉아 허리를 세웁니다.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은 발끝 방향과 같게 하세요. 발 뒤꿈치를 살짝 당겨 무릎 아래에 두면 좋습니다. 이제 양팔은 가슴 앞으로 모으거나 처음에는 의자 좌석을 가볍게 잡습니다. 숨을 내쉬며 천천히 일어서세요. 이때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완전히 선 자세에서 숨을 들이마시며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의자에 털썩 주저앉지 말고 천천히 근육의 힘으로 제어하면서 내려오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 동작을 10번 반복해봅시다. 처음엔 조금 힘들 수 있지만 다리 근육이 단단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두 번째, 계단 스텝 오르내리기. 집에 계단이 있다면 맨 아래 한 계단에서 연습하고 없으면 튼튼한 낮은 발판을 이용합니다. 벽이나 난간 옆에 서서 한 손으로 가볍게 짚고 균형을 잡은 상태로 시작하세요. 먼저 오른발로 발판 위에 올라선 후 이어서 왼발도 발판 위로 올립니다. 마치 한 계단 오르듯이요.
그 다음 오른발을 내려 바닥으로 디딘 후 왼발도 따라 내려옵니다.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이 동작을 오른발 먼저 10회, 방향을 바꾸어 왼발 먼저 10회 해볼게요. 발판을 오르고 내릴 때 상체를 너무 앞으로 숙이지 말고 똑바로 세워 균형을 유지하세요. 처음엔 다리가 후들거릴 수 있지만 계속 해보면서 계단 오르는 근육들이 튼튼해지는 걸 느껴보실 거예요. 세 번째, 발뒤꿈치 들기 까치발 운동. 의자 등받이나 벽을 가볍게 짚고 똑바로 선 자세로 시작합니다. 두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발끝은 정면을 향하게 하세요. 이제 천천히 발뒤꿈치를 들어 올려 까치발을 합니다. 종아리 뒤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느껴지시죠? 최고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1초 유지했다가 조금씩 발뒤꿈치를 내리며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내려올 때도 뚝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조절하세요. 균형 잡기 어려우시면 한 손으로 의자를 잡고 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도 10번 반복해주세요. 종아리 근육은 계단 오를 때 추진력을 높여주고 무릎 관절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연습하면 다리 힘이 안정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운동 중에는 너무 무리하지 말고 통증이 느껴지면 잠시 쉬거나 범위를 줄여서 진행합니다. 모든 동작은 천천히 그리고 바른 자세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면 약해졌던 다리 근육이 점점 강해지고 무릎 주변의 안정성이 향상되어 계단 오르기가 분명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처음엔 약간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반복해보세요. 운동은 꾸준함이 곧 힘입니다. 하루아침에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더라도 매일 조금씩 하면 어느새 계단을 오르며 아, 다리가 가벼워졌네 하고 놀라실 거예요. 중요한 건 안전하게 그러나 규칙적으로 실행하는 겁니다. 오늘 배운 동작들을 일주일에 최소 3번, 가능하면 매일 해보세요. 어느 순간 튼튼해진 무릎으로 가뿐히 계단을 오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허리 통증을 줄여주는 운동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뻣뻣한 허리를 시원하게 만들 비법 스트레칭과 강화 운동들을 준비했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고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